관계에 능숙한 사람들의 10가지 비법. 어떤 사람들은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에 굉장히 능숙하다. 또 어떤 사람들은 번번이 실패한다. 여러 친구의 이혼을 목격한 나에게는 이 문제가 매우 절실하게 다가온다. 그래서 친구들과 고객들에 대한 관계 분석, 광범위한 연구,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내 생각마저 투영해 해답을 찾아보았다. 그래서 관계에 능통한 사람들이 지닌 10가지 성향을 알아보았다. 중요한 점은 이런 성향이 원래부터 내면에 탑재된 것이 아니라 배울 수 있다는 것이다. 1. 과거가 현재의 관계를 정의하지 않게 한다. 우리는 헤어짐을 피할 수 없다. 싫어도 어쩔 수 없는 일이다. 예전의 파트너와 깨끗이 헤어지고 그의 행복을 기원한다. 혹시 새로운 관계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지금의 짝이 예전의 짝과는 다르다는 것을 인식하고 현재에 충실한 해법을 구한다. 2. 주고받는 균형 있는 관계를 지향한다. 단단한 관계일수록 서로 동등하게 주고받는다. 이는 물질적인 교류가 아니다. 가까워지고 싶으면 그 사람에게 자신의 많은 부분을 보여줘야 한다. 3. 자신만의 시간이 필요할 때가 언제인지 잘 안다. 어떤 사람은 애인이 생김과 동시에 모습을 감춘다. 무슨 말이냐 하면 갑자기 친구, 가족, 또 자기가 좋아하는 취미활동, 이런 것들을 관계를 위해 희생한다. 그런데 정말로 건강한 관계란 관계를 맺으면서도 자신의 시간이 있어야 한다. 4. 진정한 대화법을 안다. 진정한 대화를 가능케 하려면 서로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안전하고도 사랑이 가득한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 자신이 원하는 걸 말하는 것은 두려울 수 있다. 하지만 모든 것을 마음 한구석에 꾹 눌러놓는 것만큼 위험하지는 않다. 5. 상대방의 사랑의 언어를 파악하고 서로 열심히 이용한다. 사랑의 언어는 5가지의 기본적인 형태로 나타나는데 격려, 신체 접촉, 오붓한 시간, 헌신, 그리고 선물이라고 한다. 파트너가 이런 사랑의 언어를 어떻게 표현하는지 터득하면 서로에게 요구하는 사항을 제대로 충족할 수 있다고 한다. 6. 서로에게 웃음을 선사한다. 어떤 때는 다 내려놓고 함께 한바탕 크게 웃는 것처럼 건강한 게 없다. 웃음은 몇 초 전만 해도 너무 진지하게 생각했던 문제가 아무것도 아닌 듯 사라지게 한다. 7. 잘못된 기대로부터 상대방을 해방한다. 상대방은 나와 똑같이 보잘것없는 인간이다. 누구와 몇 주만 살아보면 이 사실이 자명해진다. 상대방에 대한 지나친 기대는 잘못된 태도다. 왜냐하면 그에게도 똑같이 결함, 문제, 불안감, 그리고 연약함이 있기 때문이다. 바로 그런 점이 그와 당신의 관계를 특별하고 아름답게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8. 나의 성향을 상대방에게 투영시키지 않는다. 이것 하나로 관계에서 오는 문제의 90%가 해결된다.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자신의 불안감과 결함을 상대방에게 투영하는데 그 이유는 그런 약점이 바로 나에게서 비롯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이다.
9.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한다. 긍정적으로 기대하면 바라는 대로 이루어진다. 정말이다. 둘의 관계가 실패할 거로 생각하면 실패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왜냐하면 어떤 것을 오랫동안 믿으면 그런 믿음을 자신에게 입증하기 위한 행동을 취하기 때문이다. 10. 무엇보다 이들을 온전히 사랑한다. 관계에 능숙한 사람은 자신과 상대방 그리고 이웃을 사랑한다. 또 그들은 자신이 100% 온전한 사람이고 상대방이 그런 자신을 보완해준다는 확신이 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